안녕하세요. 개혁파 교의학 제5장 교의학의 역사와 문헌 중에서 루터파 교의학에 대한 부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루터는 조직적 유형의 신학자가 아니었기에 교의학 저술을 남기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독창적이고 창조적인 사상가였습니다. 그는 바울과 아우구스티누스의 기독교를 재발견하였습니다. 그는 은혜와 용서의 영광스러운 메시지로서의 복음을 다시금 깨닫고 종교를 종교의 자리에 회복시켰습니다. 그래서 그는 신학 전체 그리고 교의학 전체에 유익을 주었죠. 독일 종교개혁은 오랫동안 멜랑흐톤의 보편 논제에서 그 일치를 발견하였습니다. 하지만 특히 성만찬론에 있어서 루터와 의견을 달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두 파가 상호 대립했는데요. 한편으로는 멜랑흐톤의 추종자들인 필립파, 다른 한편으로는 이제 그네시오 루터파가 있었습니다. 이 처음 기간에 루터파 신학자들 사이에서 제기되었던 다양한 논쟁들은 마침내 1580년에 일치신조에 이르러 해결되었습니다. 이렇게 루터파 교리가 마련되었고 17세기에는 스콜라 방식을 따라 취급되고 발전되었습니다. 이 교의학의 장점은 그 객관성에 있었죠. 교리들이 마련되자 사람들은 비판 없이 거기에 복종하였습니다. 교리들은 단지 주석적, 교리사적, 논증적, 스콜라적, 그리고 실제적으로 작업되고 적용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17세기에 이런 방법에 대한 반작용이 있었습니다. 게오르그 칼릭스투스는 아리스토텔레스에 대한 연구와 로마교 신학자들과 개혁파 신학자들에 대한 이해, 그리고 스콜라적 정통주의에 대한 반감으로 온건하고도 평화적인 신학을 추구하였죠. 그는 철학과 신학의 뚜렷한 분리를 주장했고 모든 기독교 고백서들의 공통적인 것들 가운데서 루터파, 개혁파, 로마교의 일치를 추구하기 위해 처음 4세기 동안의 원래의 기독교로 돌아갔습니다. 칼릭스투스의 이러한 혼합주의적인 면모는 당대에 많은 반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객관성의 세기는 지나고 18세기의 주관이 다시금 그 권리를 회복하고 객관의 세력에 대항하였습니다. 1700년에서 1730년까지의 이 경건주의는 주관적 경건을 그 출발점으로 삼았고 그 무게중심이 객관에서 주관으로 옮겨지게 되었습니다. 경건주의의 아버지라고 할 수 있는 슈페너, 가장 저명한 경건주의자로 평가할 수 있는 프랑케 등이 이 시대의 인물이었죠. 1730년에서 1760년대의 정통주의는 경건주의와 연계되었는데 정통주의는 온화하고 경건한 노선을 취하여 신앙의 실천을 강조하고 스콜라적 궤변을 싫어하여 논쟁에서 온건한 태도를 견지하고 특히 박식한 역사적 연구에 박차를 가했습니다. 경건주의와 연관을 가진 것은 헤른후트주의인데 이는 합리적인 정통주의에 대한 유사한 감정의 반응이었죠. 헤른후트주의는 율법을 저버리고 오직 복음만을 가르쳤다고 합니다. 여기서 은혜는 자연을 완전히 밀쳐내기에 예수가 심지어 성부를 대체하기도 하였죠.
경건주의와 평행선을 걸었던 것은 합리주의였습니다. 이 둘은 각각의 고유한 방식으로 정통주의의 권위에 해를 끼쳤고 무게중심을 주관으로 옮겨 놓았습니다. 그들은 분명함, 수학적 분명함을 진리의 표준으로 삼았습니다. 이 학자들은 중요한 점에 있어서 여전히 정통주의자들이었으나 더 이상 진리에 대한 종교적 관심을 갖지 않았고 신앙론은 역사적 지식과 합리적 진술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합리주의적 노선이 외부로부터, 즉 영국의 이신론과 프랑스의 불신앙으로 양육되고 강화되었을 때 독일에서는 1760년대 이후로 이 계몽주의가 등장하여 개개인의 건전한 이성을 모든 객관적 진리에 대해 지배적인 위치로 삼고자 하였습니다. 그러나 계몽주의는 이신론적이며 합리주의적이었죠. 이 정통주의는 이러한 합리주의에 대항하여 미약한 형태로나마 초자연주의를 취했습니다. 정통주의는 감히 더 이상 실증적이며 단정적으로 신앙에서 자신의 출발점을 취하지 못했지만 그 대적들과 이성적 토대를 공유했죠. 정통주의는 단지 이성으로부터 계시에 이르려고 시도했고요. 계시의 필연성, 가능성, 실제를 변호하였습니다. 그러나 정통주의에 있어서 계시의 내용은 점차 축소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19세기 루터파 교의학의 특징은 거의 전반적으로 철학의 영향하에 들어서게 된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루터파 교의학은 19세기의 합리주의로 인해 그 원리, 방법, 그리고 내용을 거의 전부 상실하였습니다. 칸트는 순수 이성에 대한 날카로운 비평으로 이러한 교의학의 합리적 토대를 완전히 침식시킨 첫 번째 인물로 평가할 수 있겠는데요. 교의학은 윤리에 기초하여 세워지고 종교는 미덕을 성취하기 위한 수단이 되었고 하나님은 인간의 비상시 구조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칸트는 이성에 대한 자신의 비판, 도덕적 자각에 대한 호소, 그리고 심지어 인간 안에 있는 근본적인 악과 일종의 중생의 필요성에 대해 말했던 윤리에 대한 엄격한 이해를 통하여 신학에 커다란 영향을 미쳤습니다. 계몽주의에 대한 다른 반응은 감정의 측면에서 나왔습니다. 감정적인 것은 18세기 후반부의 특징이었죠. 야코비 같은 신학자들은 감정을 차가운 합리주의에 대립시켰습니다. 감정은 사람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고 본질로서 종교는 거기에 기초하며 신앙은 거기서 발원하고 인간은 거기서 신적인 것을 이해한다. 인간은 이러한 감정으로부터 자기 주변의 자연, 역사, 특히 인간 중에 가장 인간인 그리스도 안에서 신적인 것을 보고 발견한다. 이 신학자들에게 있어서 신앙에 대한 내용은 아주 다르게 이해되었는데요. 더욱 차이가 난 까닭은 그들이 체계를 싫어했기 때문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야코비는 진보적인 비평에 대하여 즉각적인 감각을 지적했는데 그 가운데서 또 다른 더 높은 객관성이 사람에게 적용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머리와 마음, 철학과 신앙, 감각적 세계와 정신적 세계에 대해 결과적 이원론에 이르렀다라고 평가받는 인물입니다. 지성은 종교적 감정이나 이성을 통해 요구되는 진리를 접촉할 수 없는데 이는 그 진리가 지각할 수 없는 다른 세계에 속하기 때문이다라고 보는 것이죠. 이러한 경향과 긴밀한 연관을 가진 것은 슐라이어마허의 신학입니다. 그는 전적으로 낭만주의 영향하에 서 있었죠. 종교란 감정, 우주에 대한 감정, 무한한 것에 대한 감각, 영원한 것에 대한 정서의 경향으로 스피노자의 하나님에 대한 지식과도 같다라고 보았습니다. 따라서 슐라이어마허 역시 자신의 출발점을 주체에 두었으며 지성이나 의지가 아닌 감정에 두었습니다. 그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세상의 통일로서 사고의 대상이 아니라 단지 감정으로 느끼는 대상이었습니다. 사람이 감정으로 하나님을 즐기는 것이 종교다라고 보는 것이죠. 그의 신앙론에서 하나님은 절대적인 원인으로 이해되며 기독교는 모든 것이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에 연관되는 윤리적인 종교로 묘사됩니다. 따라서 교리들은 주관적 마음의 상태를 서술하는 것으로 머무르고 그러한 주관적 마음의 상태는 기독교적 교제를 통해 따라서 그리스도의 인격을 통하여 규정됩니다. 이러한 세 가지 생각들, 즉 종교의 근원으로서의 즉각적인 자기의식, 종교의 필수적 존재 형태인 교제, 기독교의 핵심으로서의 그리스도의 인격을 통하여 슐라이어마허는 측량할 수 없는 영향을 미쳤습니다. 슐라이어마허와 가장 가까운 연관을 가진 신학자들은 소위 중재 신학자들이었습니다. 이 모든 자들의 독특하고도 공통적인 것은 주관적인 출발점이었죠. 그들 모두는 외적인 권위에서 출발하지 않고 감정에서, 종교적 인식에서 출발합니다. 그들은 진리를 먼저 주관적인 기독교 경험에 대한 내용으로 수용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거기에서 머물지 않았고 슐라이어마허를 초월하고자 하여 슐라이어마허의 주관적인 종교적 경험 더하기 헤겔의 사변을 연계시킵니다. 슐라이어마허가 이제 칸트와 공유했던 불가지론적 요소들은 절대자를 알 수 있다라는 헤겔의 가르침으로 대체되었습니다. 1차적으로 종교적 경험에 대한 내용으로 수용되었던 진리가 나중에는 사색의 도상에서 불가피하게 개념적으로 이해되고 철학의 법정에서 합법화되어야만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신앙과 학문, 자연적인 것과 실증적인 것, 교회와 문화, 성경의 권위와 비평, 고대 세계관과 현대 세계관은 서로 중재되고 이 두 가지 대안들 가운데 각각은 만족되었습니다.
그런데 이건 역시 헤겔의 목표였습니다. 헤겔은 가장 견실한 관념론자였는데요. 데카르트적 출발점은 그에게서 궁극적 결론들로 표현됩니다. 이 사고는 존재를 산출하기에 모든 존재는 논리적이며 합리적이다. 하지만 헤겔은 이러한 생각을 생성, 진화의 개념과 연계시켰죠. 존재 안에 있는 이 생각의 실현은 천천히 단계별로 일어난다. 그러한 사고는 먼저 인간 안에서 인식에 이른다. 하지만 마지막 단계에서 자연적 유한한 정신으로서 인간은 하나님과의 분리를 느낀다. 하지만 그 분리는 종교에서, 특히 기독교에서 극복되어 하나님과 인간은 단 하나다. 하나님과 인간의 하나됨은 모든 종교의 본질이나 종교에서 적절하게 표현되지 못했다. 이 하나됨은 종교에서 표상과 감정의 형태로 쌓여져 있다. 사상은 우선 철학에서 그 적절한 개념으로 표현된다. 즉 그것은 절대적인 지식으로 하나님에 대한 인간의 지식이고 스스로에 대한 하나님의 지식이다. 라고 이제 헤겔의 이론을 이렇게 좀 자세하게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 헤겔은 이러한 철학적 사고를 따라 모든 기독교적 교리들, 삼위일체, 성육신, 구속 등을 해설하려고 시도했죠. 많은 학자들이 신학과 철학 사이의 헤겔적인 중재를 믿었습니다. 하지만 기독교 교리들에 대한 헤겔적 철학 안에 숨긴 위험이 점차 드러났습니다. 포이에르바흐, 슈트라우스, 파트케, 브루노 바우어는 그 함축된 것들을 이끌어내고 추상적 개념을 보존하기 위해 종교의 오신 표상들을 포기했습니다. 헤겔의 철학이 이렇게 이 기독교를 부인하도록 이끌었던 반면 특히 1830년 이후로 이 쉘링이 점차 철학과 종교의 동일 체계를 버리고 필연성이 아닌 자유가 지배하고 의지와 행위가 논리적 과정의 자리를 차지하는 하나의 이 실증 철학을 발전시킨 사실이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쉘링은 논리적 지성과는 다른 더 깊고 살아있는 것, 즉 의지, 행위, 자유가 있다는 사실을 점차 확신했죠. 하지만 모든 생명은 생성이며 반재들의 상호작용입니다. 이것은 하나님 안에서 그러하며 세상 안에서 그러하다라고 말하면서 이 신지학은 항상 두 가지 문제에 연관되는데 하나님과 세상 그리고 영혼과 육체 사이의 전이다라고 본 것이죠. 이러한 쉘링의 신지학적 사색은 신학에서 수용되었습니다. 이런 신학과 철학의 다양한 혼합에 대항하여 정통주의 교회 진영에서 저항이 일어나는 것은 당연했습니다. 중재의 신학에는 반드시 분리의 신학이 뒤따르는 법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 역시 시대의 자녀들이었습니다. 최근 사상들의 영향은 폰 오이팅겐에게서 더욱 강하게 드러납니다. 오에팅겐은 자신의 루터교 교의학에서 탁월한 것들을 많이 제공하고 리첼의 신학을 근본적으로 반대하며 종교적 지식과 학문적 지식을 이원론적으로 나란히 놓지 않고 서로 긴밀하게 연관시키는 방향을 보여줬지요.
철학과 신학의 혼합에 대항하여 또 다른 진영의 반대가 바로 칸트로 돌아가자라고 말하는 진영이었는데요. 헤겔과 셸링의 사색은 그 어떤 것도 이루지 못했다라고 평가하고 지성은 다시금 자신의 유한성과 제한성을 반드시 깨달아야 했고 초감각적인 것에 대한 어떤 지식을 가진다고 감히 추정하지 말아야 했다라고 본 것이죠. 그와 나란히 신앙 혹은 상상의 여지가 주어져야 했고 이성은 감각적으로 지각할 수 있는 것에 제한되었다. 이러한 신칸트주의적 입장은 교의학 영역에서 립시우스와 리첼에 의해 채용되었는데 이 두 사람 사이에는 중요한 차이가 있었습니다. 립시우스는 종교의 신비적 요소를 인정한 반면 리첼은 부정했습니다. 리첼은 종교를 거의 전적으로 윤리적 능력에 흡수되게 하였죠. 립시우스가 어쨌든 이 종교적 개념들을 여전히 학문의 결과들과 조화시키려고 노력한 반면 리첼은 신학과 학문의 영역을 완전히 분리시키고자 했습니다. 립시우스에게 있어서 계시의 주요한 내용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인 반면 리첼에게 있어서는 그리스도를 통해 수립된 하나님 나라가 계시의 주요 내용이었죠. 그러나 둘 다 형이상학에 대한 칸트의 혐오와 인간의 지적 능력의 한계성에 대한 칸트의 가르침에 동의하였습니다. 그래서 리첼은 형이상학과 종교를 완전히 분리하기를 원했죠. 리첼의 신학은 독일 내부뿐 아니라 국경을 넘어서까지 오랫동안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러한 성공에는 다양한 이유가 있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리첼의 지적 능력, 신학과 형이상학의 완전한 분리, 종교에 대한 도덕적 이해, 가치 판단의 종교의 제한 등에 대한 가르침은 불만족스러운 것이었습니다. 종국적으로 리첼 학파도 역시 사람의 지성과 마음 둘 다를 만족시킬 수 없었던 것이죠. 그 학파 자체 내에 점차 우파와 좌파의 분리가 발생했습니다. 그의 원리나 방법은 많은 학자들이 동의하였지만 그의 추종자들 사이에 죄, 그리스도의 인격과 사역, 성령과 그의 사역들, 기도, 신비 등에 대한 제반 의견 차이를 낳게 하였죠. 구체적으로 차이가 난 것은 신학과 형이상학의 연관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헤얼만은 존재론적 판단과 가치 판단, 이론적 판단과 실제적 확신 사이의 분리를 끝까지 견지하고자 한 반면에 카프타는 이런 분리가 불가능하다는 것을 더욱 선명하게 보고서 최소한 형식적인 면에서 다시금 정통 교의학과의 접촉점을 추구하였죠. 하지만 거기서 끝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최근에 계속하여 증가하는 다수의 신학자들은 리첼과 그의 학파에 대해 등을 돌렸죠. 교의학의 교회적, 고백적, 개혁적 토대는 일반적으로 포기되지 않았습니다. 물론 슐라이어마허, 헤겔, 리첼 역시 자신들이 다양한 점에서 교회의 고백과 심지어 성경으로부터 떠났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 모두가 공유했던 독특성은 보편적으로 유행했던 교리와 실천에 대해 더 나은 고백서와 성경에 대한 이해라는 명목으로, 진정한 루터라는 명목으로, 종교개혁의 순수한 본래 원리들이라는 명목으로 대항했던 것입니다.
따라서 그들 모두는 개혁적 의도를 가지고 더 넓은 의미에서 중재 신학의 입장에 서 있었던 것이죠. 그들은 원래 복음을 회복하여 다시금 문화 전체와 연관시키려 했습니다. 리첼 역시 이러한 열망에 사로잡혔던 것이죠. 물론 리첼이 옛 중재신학자들과는 다른 방법으로 자신의 목적을 성취하고자 추구했던 것은 사실입니다. 옛 중재신학자들은 사변적인 길을 따라 신앙을 지식으로 승격함으로써 신앙과 학문의 조화를 시도하려 하였죠. 그러나 모든 사변과 철학을 대단히 혐오했던 당시의 지배적인 엄밀한 학문의 영향하에 살았던 리첼은 칸트와 콩트의 도움으로 중재가 아닌 분리해서 해결을 추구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형이상학과 신학의 분리는 공격의 1차적 표적이었죠. 사람들은 그러한 분리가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점점 더 인식했고 존재 판단과 가치 판단은 이원론적으로 나란히 놓여질 수 없었습니다. 리첼을 향한 기독교의 분리는 임의적이고 선험적인 특성을 지녔습니다. 다수의 젊은 신학자들은 신학이 그런 방식으로 너무도 자주 격리되고 불안정하며 증명 불가능한 토대 위에 세워진다는 사실을 보기 시작하였습니다. 기독교가 그런 독특한 자리를 점유하고 절대적 특성을 지녔다는 증거는 단지 종교적 경험으로부터 유래되었고 따라서 철저히 주관적이었죠. 따라서 최근의 신학 경향은 이 선험적 입장을 포기하고 기독교의 호의적인 모든 편견들을 내려놓고 기독교를 일반 종교 역사에 포함하여 다른 모든 종교들을 취급하듯 동일한 방법으로 취급하고 신학을 종교학으로 바꾸어 신학의 엄격한 학문적 특성을 부여하였습니다. 이 젊은 신학자들은 종교와 학문은 서로 아무런 상관이 없는 전혀 다른 두 가지 일이라는 것, 이러한 원칙은 반드시 리첼 자신이 행했던 것보다 더욱 일관성 있게 적용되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주석과 교리사를 자신의 체계에 이용했기에 여전히 교의학자였다는 것이죠. 이러한 교리주의는 반드시 철저하게 폐기되어야 하는 것으로 보았습니다. 한편 종교란 단지 무엇인지, 즉 순수 주관적인 경건, 영혼의 내적 경험으로 순수하게 이해되어야 한다고 보았던 것입니다. 만일 종교가 다시 그렇게 이해된다면 종교란 사람의 마음속에 깊숙한 곳에 안전하게 자리를 잡게 될 것으로 보는 것이죠. 그러면 종교는 학문에 대해 아무것도 두려워할 것이 없다. 종교학인 신학은 자유롭게 편견 없이 모든 종교를 연구할 것이며 교리적 방법과 단호하게 결별하고 그 모든 분야 어디서나 종교사적 방법을 적용하고 결국 대조 비평을 통해 기독교가 종교 역사 가운데 어느 자리에 해당하는지를 규정할 것으로 보는 것이죠. 따라서 성경은 과거처럼 교의학적 관점에서 배타적으로 연구되고 사용되어서는 안 되고 반드시 역사적으로 이해되어 성경이 발행했던 환경의 관점에서 해설되어야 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이스라엘 종교는 주변 국가들, 즉 바벨론, 아수르, 이집트, 페르시아 등의 종교와의 연관해서 관찰될 필요가 있다라고 벨하우젠, 군켈, 델리치가 이런 입장에 섰던 것이죠.
예수와 초대교회, 사도들, 그리고 특히 바울과 요한의 종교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당시 문화, 역사 전반이 연구되어야 하고 유대인들과 이교도들의 공식적인 문헌에 등장하는 개념들뿐만 아니라 특히 그 백성들 가운데 발견되는 종교적 생활, 종교적 감정들, 경험들, 환상들, 이상들 등도 연구되어야 한다고 보았습니다. 만일 이러한 방법을 따른다면 기독교 전체는 다름 아닌 혼합 종교라는 사실이 드러날 것입니다. 교리사에서 하르낙이 이미 시작했던 것은 기독 종교의 발전을 문화 발전과 연관시켜 교리를 기독교의 헬라화로 해설하려 한 것이었죠. 학자들은 그의 발자취를 따라 동일한 종교사적 방법을 따라 교의학 역시 취급하고자 하였었습니다. 트렐치 교수는 교의학에서의 종교사적 방법의 적용이 어떤 결과를 이끌지를 충분히 보여주는 교수였죠. 따라서 다양한 노선의 신학자들이 이 방법을 버리고 종교의 독립성과 동시에 기독교의 절대적 특성을 견지하려고 했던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종교사적 방법은 어디서나 유사한 것들을 주목하려는 위험도 내포하고 있기 때문이죠. 이는 유사한 것들을 역사적 맥락 가운데 배치하고 역사를 미리 구상한 진화론적 사상들로 구성하고 각 종교와 종교적 현상들의 특별하고 독특한 성격을 간과하기 때문입니다. 종교사적 방법은 교의학에서 적용되기에 훨씬 더 부적합한 방법이죠. 그리고 이것은 이론적으로 기독교에 관하여 심한 편견의 입장을 취하도록 하는데요. 왜냐하면 연구자가 기독 종교란 자기 자신의 증거와 상반되게 많은 종교들 가운데 단 하나의 종교이며 인류의 종교적 과정에서 일시적 국면을 형성하는 것으로 미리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교의학이 이러한 방법으로부터 예상할 수 있는 결과란 다름 아닌 교의학을 죽이든지 교의학을 아무에게도 유익하게 하지 못하는 몇몇 막연한 일반적인 것들로 축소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결론입니다. 루터는 복음을 다시금 깨닫도록 해준 독창적이고 창조적인 이제 사상가였습니다. 17세기 루터파 교의학은 스콜라적 방식에 따라 객관을 추구하였으나 경건주의, 합리주의, 계몽주의의 등장으로 주관에게 자리를 내주었습니다. 이성이 아닌 감정을 종교의 출발로 삼은 슐라이어마허, 여기에 헤겔의 사변을 연계시킨 중재 신학이 등장하였었지요. 이에 대한 반대로 학문과 신학의 철저한 분리를 주장한 신칸트주의자 리첼이 있었고요. 신학을 종교학으로 바꾸어 학문성을 부여하고자 했던 종교사학적 방식이 출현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중 어떤 것도 교의학의 방식으로 적합하지 못하였다라고 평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 교의학의 역사와 문헌의 마지막 파트인 다음 시간에 다룰 개혁파 교의학의 역사와 문헌들을 정리하고 난 뒤에 그러면 어떠한 방식으로 교의학을 할 것이냐라는 원리에 대한 이해, 그 다다음 시간에 아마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